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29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촌에는 지금 이 순간에도 예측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코로나19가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고 기근과 지진, 전쟁의 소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각 시대마다 말세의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지요. 그러나 아직 마지막은 아닙니다. 이미 말세의 증상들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지만 그러나 아직 끝이 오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지막 때를 말씀하시면서 성도들이 이 마지막 때를 생각하며 두려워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을 잘 준비하고 대비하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24장 15절에서 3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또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죽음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마지막 때에 일어날 특징을 두 가지로 말씀을 하시는데, 먼저 24절에 다니엘에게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이렇게 말합니다. 거룩한 곳은 성전을 말하는 것이고 가증한 것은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을, 우상을 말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사람을 성전이라고 하셨지요. 그러니까 마음에 성령을 모시고 사는 그 사람이 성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의 자리에 나의 욕심과 욕망이 그 자리를 차지할 때 환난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럴 때 엉뚱한 일에 동분서주하지 말고 하나님께 엎드려 깨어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세를 말씀하시는 핵심은 가증한 것이 거룩한 자리에 차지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믿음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이런 환난이 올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동분서주하고 바쁘게 돌아다닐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라는 거예요. 다른 일로 분주하게 지내다 보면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놓쳐버리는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시집가고 장가가고 사고 파는 일에 빠져버리면 진짜 중요한 믿음을 놓쳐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부지런히 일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을 놓치지 말라는 거죠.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 외에 다른 방도가 없습니다. 기도하는데 무엇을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 날이 감하도록. 여러분, 환난이 너무 중하면 믿음을 지키지 못할 수가 흔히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약한 우리를 아시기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시는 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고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주며 택하신 자들을 미혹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데나 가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의 오심은 초라한 말구유 어린 아기, 갓난 아기로 오셨지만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은 온 세계가 알도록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때는 우주의 질서가 흔들리고 천사들이 택하신 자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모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이런저런 일에 분주하지 마시고 기도의 자리를 굳게 지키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모든 것을 집중하고 그리고 택하신 자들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 찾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사람들은 세상에 빠지고 세상의 일로 분주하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놓쳐버리고 주님 다시 오실 마지막을 준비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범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한 사람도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생각을 분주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동행하는 데 마음을 쓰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함으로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더 알고 주님을 더 예배하며 사랑하며 경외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관심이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그 나머지 모든 것은 상대적인 것이 되도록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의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부서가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주께 집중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에 마음 쏟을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옵고, 성령이여, 이 어려운 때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덧입혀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